반갑습니다. 제가 사실은 삼 일 전에 꿈을 꾸었습니다. 아니, 김행인 여사님하고 이재명 대통령님이 제 꿈에 나타나서 저보고 찹쌀, 찹쌀 가마니를 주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우리 딸이 신청했습니다. 엄마, 그 꿈은 로또 아니면은 대박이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제가 평생 삼십 년 동안 연구 개발하고 대구 한의대에서 연구 개발, 라면 먹으면서 연구 개발했던 특허 수정 침대입니다.
뭐, 뭐라고요?
그런데 특허 수정 침대입니다. 발명 특허를 냈습니다.
예, 그런데, 예.
예, 그런데 집 팔아서 놓고 시어머니 아파트 준 돈 다 팔아놓고 했는데도 광고비가 모자라니까 물건이 너무 좋아도 팔지를 못했습니다. 근데 기도만 했습니다. 하나님께. 제발 이 침대가 각 가정에 밥솥처럼 들어가면 아까처럼 패혈증으로 아픈 분들, 고혈압으로 아픈 분들, 그런 분들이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. 며칠 전에는 강남병원에도 납품을 했었습니다. 대통령님부터 저한테 한 대 팔아주십시오. <laughs> 쌀가마니를 주셨으니까 될 거라고 믿습니다. 다른 말은 많이 적어왔는데 제가 말빨이 없어서 할 수가 없습니다. 경기도 동부 우리 국회의원님, 시의원님들도 저를 도와주십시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인터넷 네이버에 에스브이오케이 씨오 점 케이알 치면 다 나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어제 연락받았습니다.
예.
특허진흥원 기술원에서 제게 상을 준다고 연락이 왔습니다. 이게 찹쌀 가마니 받은 꿈이랑 동일하다고 봅니다. 감사합니다, 대통령님.
우리 선생님 휴대폰에 적으신 거는 그 큐알코드 있잖아요. 그 사진으로 촬영하시면 온라인으로 의견 주실 수 있습니다. 꼭 남겨주시고요. 고양시에서 오신 분.